넘었죠?
네.
자, 그 다음에 모으는 걸 뭐라고 그래?
지금 왜 주먹. 주먹.
주먹이지, 주먹. 락. 알았지? 영어로는 락입니다. 알았지? 자, 주먹. 모았죠?
네.
자, 그 다음에 왼발 나갑니다. 왼발. 알았지? 지금 이제 몇 번째 해야 돼?
세 번.
세 번째, 왼발에 나갑니다. 네 번째 하면은 이걸 뭐라고 그래?
가위.
가위라고 그러지? scissors라고 그러지? Scissors. 아, 맞지? 영어로. 맞지?
네.
어, 가위. 가위 왼발 나갑니다. 알았지? 왼발 나갑니다. 알았지? 자, 그 다음 발 모으는 걸 뭐라고 그래?
가위.
바위, 락. 알았지? 맞지? 가위바위보에서 뭐야? 보지, 보, 보. 아, 보지, 맞지? 자, 이제 네 번 하는 거야. 네 번. 알았지? 네 번째지. 그렇지? 그 다음 다섯 번째 하면 다시 벌리는 겁니다. 벌리는 건 뭐라고? 보, 보. 알았지? 자, 그 다음 모으는 걸 뭐야?
주먹.
가위바위보에서 바위.
락.
맞지? 가위바위보에서 바위 맞지? 어, 바위. 바위 했지. 아까 왼발 나가서 그 다음에 어느 발 나가야 돼요?
오른발.
오른발 나가야 되지. 자, 이제 오른발 나갑니다. 오른발 나갔지. 나가는 걸 뭐라고 그래? Scissors. 어, 어, 발음 좋습니다. 가위지, 맞지? 자, 그 다음에 모으는 걸 뭐라고 그래?
락.
락, 보자기, 보, 보, 보. 알았어? 자, 가위, 가위, 맞지? 가위, 보. 알았어? 이것은 뭐야? 바위야, 뭐야?
바위.
가위바위보에서 바위지, 바위, 바위, 바위.
주먹.
맞지? 어, 락. 알았어? 자, 벌리는 걸 보라고 그러고, 알았어? 자, 이제 연속 동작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자, 숫자 세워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자, 잠깐 끊어보세요.
두 개.
자.